그래서 지금은 건강한 가족을 또 좋은 가족을 얘기한다면 21세기 형태는 독립성, 다시 말해서 자기의 개인 분화도도 높고 또 자기 성장을 위해서 가족의 일부분이 필요하고 지원으로서 도움이 되긴 하지만 가족 안에 뭉쳐져서 자기를 구별해내거나 혹은 구분해내지 못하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, 그래서 독립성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약간 이기적일 수 있겠으나 자기 분화도를 높이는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 거리의 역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거리감하고 거리는 달라요. 가족 간에 우리가 건강한 거리를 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거리감이라고 하는 건 내가 그 사람과 내가 멀게 느껴지는 그 마음을 거리감이라고 부르잖아요. 이를테면 우리 요즘 병수 씨 앉아 계시지만 엄마 아버지하고 친해요?
그렇게 친하신지는 않았습니다.
근데 엄마 아버지는 달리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엄마 아버지는 내가 너랑 친근하다고 느끼는데 아들과 딸은 내 아버지 어머니하고 내가 약간 멀다고 느끼는, 이 가족 간에도 같은 상대 같은 대상을 두고도 서로가 느끼는 거리가 달라요.